어머, 안녕하세요. 지금은 여기 뭐지? 그 목포 해상 케이블카 타러 왔는데, 지금 바닥도 크리스탈이라 가지고 좀 이따 아마 보일 거예요. 근데 지금 문이 닫히면서 아까 출발하는 거 보니까 겁나 빨리 달리던데. 간다, 간다, 간다. 어머, 이게 크리스탈 바닥이 된 게 있고 아닌 게 있더라고요. 어머, 졸라 빨라. <laughs> 졸라 빨라, 졸라 빨라. 오, 어머, 이거 왜, 어머. 어머, 이렇게 바닥이 보여. 어머, 세상에나. 이거 졸라 무서운데 괜히 이걸로 끊었나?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머, 어머, 이거 어떡해. 어머, 지금 저쪽으로 이제 그 목포 대교가 보일 거. 어머, 지금 긴장, 어머, 어우, 씨. <laughs> 지금, 어머, 이거 어떡하지? 어머, 밑에를 못 보겠다. 어우, 졸라 무서운데? 어머, 이거 어떡해. 저까지 이제 올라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어머, 세상. 어우, 이거 괜히 탔다. 어머, 세상에. 저기, 목포대교. 어우, 이거 괜히 탔는데? 어우, 그냥 안 보이는 거 탈걸. 어머, 세상에. 이거 어디 잡을 데도 없고. 어머, 미치겠다. 아니, 경치는 너무 좋아. 근데 무서워서 못 보겠다. 어머, 이거 어떡해. 오! 경치는 너무 좋아. 근데 이거 찍을 수가 없네. 무서워서. 어머, 미치겠다. 어머, 세상에. 언니들 지금 바닥, 바닥. 저 밑에 바다야, 바다. 졸라 무서워. 특히 저 기둥 지나갈 때가 너무 무서워. 어머, 씨발, 이거 누구라도 <laughs> 있으면 괜찮은데 혼자 타가지고 너무 무섭다. 어머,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아우, 근데 또 보여줄 건 보여줘야 되잖아. 아우, 씨발. 잠깐만. 이게, 어머, 바다 위를 가는 거라서, 어머, 이거 어떡해? 어후, 나 지금 눈 감고 있어요. 눈 감고 있어. 어머, 이거 어떡하지? 저까지 가야 돼. 저기 유달산까지 갔다가, 아우, 거기서 내려가지고, 뭐 그걸 해가지고 거기서 구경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거 왕복으로 끊었는데, 어머, 씨발, 저기 배 지나간다. 배, 언니들. 어머, 어머, 졸라 무서워. 와, 또 이런 경험은 언니들 처음이야. 어머, 세상에나. 저기 다리 보이죠? 다리. 저기가 목포대교. 저기 보이는 데가 저기가 북항인가? 아우, 씨발, 북항이고 지랄이고 무서워 뒤지겠네. 졸라 무서워. 어머, 세상에나. 아, 이거 괜히 크리스탈로 끊었나봐. 그냥 저거 바닥 안 보이는 걸로 끊을걸. 아우, 이게 온사방천지, 아우, 막 다 뚫려 있으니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이거. 어머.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어머, 저 밑에 바다 보여? 어머, 세상. 아우, 씨.
아우, 이거 괜히 크리스탈로 끊었네. 아니 뭐 씨발 뭐 가격만 비싸지 졸라 무서워. 이거 누구랑 같이 타야지. 아우, 혼자 타니까 너무 무서운데 이거? 이거 어떡하지? 아우, 졸라 무서워, 졸라 무서워. 어머, 내가 아우, 나 미쳤나봐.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지금 유달산. 아, 말도 안 나와. 아우, 이거 졸라 무섭다. 저긴 또 더 높아. 저 두 번째 기둥은 언니들 더 높아, 더 높아. 저거 보여? 아우, 씨발 좆됐다. 아우, 미안해 언니들. 욕만 나오네. 아니 경치는 너무 좋아. 어머, 아우, 움직이지를 못하겠다고. 어머, 이거 어떡하지? 어머 씨발. 아우, 미안해 언니들. 욕만 나오네. 나 좀 아우. 와, 근데 아니 타볼만 하기는 해. 근데 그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못하겠다. 나도 지금 고소공포증 있는데 지금 바닥을 언니들 찍어준다고 그냥 이렇게 지금 카메라만 내리고 있어. 아우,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지? 어머, 미치겠다. 어머 세상에나. 그래도 좀 보여줘야지. 그래요. 어휴, 근데 이게 와, 어머 세상에나. 아니 이 새끼들은 왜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어머, 난 몰랐어. 아우, 또 좀 이따 이걸 또 타고 가야 된단 말이지? 어머, 이거 어떻게 가? 나 진짜 미쳐버릴 것 같다. 아우, 괜히 크리스탈로 뚫어가지고. 아니 뚫은 게 아니라 아니 그냥 끊어가. 저봐, 크리스탈은 다 비어 있어 지금. 저 옆에. 어머 씨발. 아우, 괜히 이걸로 끊었네. 아우, 좋은 거고 지랄이고 하나도 모르겠다 언니들. 아우, 너무 무서워. 어머, 아우, 저기를 어떻게 가냐고. 아우, 어머, 나 미쳤나봐. 아우, 못 보겠다. 지금 저기 앞에 산이 유달산인데 저까지 가야 된대. 저기서 뭐 구경을 하던지 말던지. 아우, 올라 간다 간다. 어우, 졸라 높아, 졸라 높아. 어우 씨, 저 밑에 차 보여? 차? 차 보여? 어머, 이거 어떡해. 어머 씨발. 아우. 아니 여기서 또 왜 속력을 높이냐고 이 또라 같은 게. 얘 케이블카야, 너 언니한테 왜 그래? 어머, 얘. 어우. 어머, 근데 저기 배 간다. 배. 어머, 저 배가 배. 어우, 어우, 여기서 쿵쿵거려. 어머, 어머, 어머. 어우 씨발. 아우. 와, 여기가 제일 무서워 지금. 여기 기둥이 너무 높아가지고 언니들 저 앞에 산 보여. 아우, 여기가 제일 무섭다 지금. 와, 와.
아, 여기가 제일 무서워. 아우, 정말 케이블카 지금, 어머, 저 할아버지는 밑에 쳐다보고 가는데 정말 대단하시다. 야, 여기선 정말 장난치면 안 되겠다. 어머, 이거 무서워서 어떡하지? 아우, 막 똥도 마려워. 아우, 씨발, 저기 가서 저 화장실 가야 되겠다. 어후, 저 막 다 4명, 막 2명 탔는데, 어머, 씨발. 혼자 여행 다니는 것도 좋긴 좋은데, 미안해, 언니도. 이거 좀 움직여야 되는데, 손도 안 움직여, 지금. 아우, 너무 무서워가지고. 바닥 봐. 바람이 또 엄청 불어. 어머, 얘네 미쳤나봐. 바람 소리 들려, 언니들? 어머, 어머, 이거 막 존나 흔들려, 지금. 아우, 빨리 저기 갔으면 좋겠다. 아우, 어떡하지? 여기서 그냥 택시 타고 저기 갈까? 아우, 너무 무서운데? 진짜 언니 이거 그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타지 말아야 되겠다. 이거 타면 안 될 것 같은데? 와, 어머, 아, 저 건너편이 북항인가 보구나. 저 뒤로 유달산 저기서 내려가지고 저 뒤로 가면 이제 북항인가 봐. 근데 이게 언니들 되게 그 뭐지, 처음 오신 분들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저기서 이제 처음에 타잖아요. 타면 여기 그 유달산에서 내려가지고 구경을 하면 다음 거 탈 때 그냥 바로 돌아가면 되는데 저거 뭐지? 저기 유달산을 안 들리고 북항에서 내리면 북항에서 한번 내려야 된대. 거기서 갈아타야 된대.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유달산 구경을 하면 안 갈아타도 되고 유달산 구경을 안 하면 북항에서 한번 내려가지고 갈아타야 된대. 뭐 이게 저기 저쪽에서 기다리는 그 손님들 때문에 그러는 건가 봐. 어머, 언니 저 집 봐봐, 집. 어머 세상에나, 이거 어떡하지? 어머. 지금 저기서 오는데 8분, 9분. 어머, 저기 한 10분, 10분 걸리나 봐. 내 인생 최대 위기다. 최대 위기. 세상에나. 저쪽으로 무슨, 저기 빌딩 보이고, 어머 세상에나. 어우, 졸라 흔들려, 씨발, 바람. 와, 이거 날씨 흐리거나 막 그럴 때는 못하겠다. 저 뒤에 보여요? 저길 또 가야 돼, 이제. 저 높은 데를 또 올라가야 된다고.
아우 씨발, 아우 무서워. 또 이게 고도가 높아지면 얘도 덩달아 속도가 빨라져. 아, 그래도 좋긴 좋은데 너무 무섭다. 아, 이럴 때 누구라도 하나 있었으면. 오빠, 렐랄 오빠, 어머 씨발, 렐랄 오빠, 영국 오빠, 런던 오빠, 아유 뭐야, 저 미국 오빠 다 어디, 아우 졸라 무서워. 근데 멋있긴 멋있다. 어머, 저기가 저거래, 유달산. 나 이거 괜히 끊었어. 아니 좋긴 좋아요. 좋긴 좋은데 씨발 졸라 무서워. 이거 어떡하지? 여기서 내리라는 건가? 아우, 아우, 아우. 어머, 어머, 어머. 유달산 전망대 왔다. 하차 일단 끊어봐요.